지난해 겨울부터 남편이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있어요. 봄이 되면 페인트 칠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 페인트 작업을 계속 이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데 이게 하기가 싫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해야는 되는데 하기가 싫으니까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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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오늘부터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페인트 작업을 하는데 그냥 페인트 작업을 맡기면 되는데 왜 안 맡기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맡기면 업체들은 와서 페인트만 발라준다. 그러니까 저희 집은 컨테이너 주택이다 보니까 이제 녹이 슨 거는 녹도 제거해야 되고 방청제도 발라야 되고 그러고 나서 페인트를 발라야지 이게 몇 년 동안 지속이 되지, 그냥 녹도 제거하지 않고 바로 페인트를 바르면 페인트가 녹이 올라와서 그 다음에 또 보기 싫어진다. 이렇게 해줄 업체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년 봄마다 이렇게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원래는 조금 저희 집에 이제 분홍색이 약간 한 포인트 되는 부분에 분홍 색깔이 칠해져 있는데 이 부분이 색이 좀 많이 바래서 이 부분을 좀 칠하려고 하는데 이게 좀 위험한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손이 쉬운, 제가 도와주지 않아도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은 작년까지 다 끝냈고요. 올해는 이제 제가 조금 도와줘야 되는 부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급해서 도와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개척도 해야 되잖아요. 아침에 얼른 차려입고 밖에 나갔다 왔어요. 제가 생각해서 가고자 하는 곳, 장소가 한 곳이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각본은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에 그 사장님과 직원들이 있고, 그럼 제가 그곳을 오늘 방문하면 세 번째 방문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방문했을 때는 제가 너무 찌질이도 너무 찌질이처럼 굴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소심해서 사업을 할 수 있겠나? 들어갔다가 뭐 한마디 하니까 그냥 깨갱 하고 나오는, 그런, 제가 너무 못나서 지금도 생각하면 그때 사실 그렇게 다니는 곳이 좀 많아요. 당당하게 다녀야 되는데 사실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깨갱 그리고 나오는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곳은 오늘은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단디 결심을 하고 갔어요. 근데 지나쳐 가는데 제가 생각했던 각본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았잖아요. 직원과 사장은 밖에 나와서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아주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거기다가 저는 분명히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뭔가 제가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각본으로 들어가는데 제 각본과 다르니까 그냥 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냥 지나쳐 와버렸어요. 정말 좀 소심한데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지나쳐 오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 어디를 갈까 이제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발길이 금은빵, 금빵으로 향하고 있더라고요. 그 금빵은 1월달이 제 생일이었는데 남편이 생일 선물로 뭐 해줄까 이제 물어보길래 제가 금팔찌 해줘 그랬어요. 그래서 그 금빵에 가서 이제 금팔찌를 제가 이제 보고 온 금방이거든요. 금빵집인데 집에 오니까 팔찌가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 집에서 팔찌를 받지만 팔찌는 하지 않고 그냥 금 카드, 금으로 만든 카드 쪼매난 거 하나 하면서 그 사장님을 유심히 봤는데 그 사장님의 뭐 하시는 어투라든가 아니면 그러한 이제 풍기는 이미지가 전혀 장사꾼의 타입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믿음이 갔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어요. 각본도 없이 그냥 들어갔어요. 일단 부딪히고 보자. 부딪혀서 어떻게 되는 대로 가자. 각본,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이제 손님인 줄 알고 저를 손님처럼 대해주시길래, 아, 오늘은 제가 손님으로 온 게 아니다. 제 볼일 보러 왔다. 제가 하는 일을 좀 알려드리고 싶다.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멜라루카 얘기를 하게 됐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세준 사장님이 생각이 날 정도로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또 남자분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일이 자기와는 관계가 없다는 듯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길지 않고 기분 나쁘지 않게끔 얘기했고, 이제 와이프하고 다리를 놔달라 그랬고, 언제 그 이제 와이프가 가게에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책자를 전해주고 멜라루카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이제 집 나왔습니다. 하다 보니까 나간 지 한 1시간 정도 돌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당근에서 그러니까 월요일날 약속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월요일 1시에 정확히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멜라루카를 먼저 얘기하기 전에 이제 그분한테는 아로마를 얘기한다 했으니까 이제 아로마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멜라루카 제품, 멜라루카 회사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어요. 그분이 직장을 다니시는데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 그러니까 이제 약간 점심시간 형태로 한 1시간 반 정도가 시간이 남아서 그 1시간 반을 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른 점심을 간단하게 이제 팥죽으로 대접을 하고 팥죽으로 대접하고 이 멜라루카 대해서 브리핑을 들어갔고, 다행히 그분은 되게 마음 막 재고 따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거 필요해서 사러 갔어야 되는데 뭐 이런 아주 털털한 성격이시고 되게 좋은 성격이에요. 그리고 오일 향을 한번 맡아보더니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목걸이 하나를 만들어 드렸거든요. 아, 내가 이거 하고 나가면 해달라는 사람 되게 많을 텐데. 월요일 1시에 약속을 해서 만나서 멤버십을 가입을 했고, 제품 주문을 일단 끝냈고, 아, 이거 1시간까지 되겠나 이제 뭐 그렇게 해서 목요일날 내일 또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자, 지금부터 저는 옷을 갈아입고 노동자 복장으로 남편 일을 도와주러 갑니다. 바이.